이강인이 차줍니다. 안쪽으로 헤딩. 뒤로 흘러나옵니다. 백승호 슛!
12월 5일 아침입니다. 브라질전의 날입니다. <laughs> 방송을 꽤 오래 했는데 16강전을 현장 중계하게 되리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우리 선수들이 정말 멋지게 싸워준 덕분에 16강 오늘 브라질을 만나게 됐고요. 대한민국 대표팀 그 경기를 중계하러 갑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지만 그래도 좋은 성과가 <laughs> 났으면 좋겠거든요. 야, 8강을 꿈꿔볼 수도 있게 된 감사한 아침입니다. 그래서 제가 포르투갈전 때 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게 승리 루틴 삼아서 이걸 좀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유튜브하고 인스타그램에 제가 포르투갈전 이긴 날 올렸던 같은 내용이나 비슷한 컨셉의 포스팅도 올리고, 또 그날 가기 전에 부모님이랑 통화했기 때문에 통화하고, 와이프랑도 <laughs> 통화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루틴을 밟아가려고 합니다. 그날 곽튜브랑 같이 이 숙소에서 이동을 했거든요. MBC 차량을 타고. 오늘도 곽튜브한테 그렇게 하자고 좀 얘기를 해야겠다. 예.
그날도 제가 배달을 시켜서 먹었거든요. 그때 샌드위치를. 오늘도 그런 루틴을 따라서, 그리고 이제 좀 씻고 이 근처에 제가 이제 도하에서 거의 매일 가는 미식 카페가 있는데 거기 가서 준비 좀 하고 다시 들어와서 샤워를 하고, 네, 넥타이는 매지 않고.
그렇게 하나하나씩 승리의 루틴을 되밟아서 브라질전 열리는 974 경기장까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지난번에 제가 대한민국이 포르투갈을 꺾은 날의 루틴을 최대한 지금 <laughs> 되살리려고 하는데, 그때 이분을 처음 만나서, 곽튜브 처음 만나가지고 또 우리가 가서 경기장까지 같이 갔고 그날 또 승리를 했기 때문에 약간 네,
예. 예. 네. 네네. 예. 또 완벽하게 똑같은. 예. 시험 다 쳤을 때 팬티 안 갈아입는 느낌.
원래 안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예.
<laughs> 네, 아무튼 됩니다. 지금 팬들 사이에서 이슈가 뭔지 아세요? 그냥 16강에서 지는 거랑 8강 가서 일본한테 지는 거랑 뭐가 낫냐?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래도 8강 가는 게 낫지 않나 싶다가도 뭔가 또 <laughs> 그러니까 그게 뭔가 손흥민 전성기 때 한번 붙어가지고 우리가 좀 발라줘야 돼.
아, 저는 그러면 브라질한테 명예로운 죽음 당하는 게. 아, 그러네.
자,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늦은 시간입니다. 여기는 알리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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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샬리송, 파케타,
외국인 날이 얘네는 10명 바뀌었네요. 선발이
누구? 브라질?
밀리통 빼고 다 바뀌었네요.
예,
3라운드 하고.
카메룬전 굉장히 오래된 얘기입니다.
네.
1승 6패입니다.
그때 안정환이 형도
있었습니다.
이길 때? 99년에?
네, 출전을 안 했고.
아, 아니요. 아하. 카타르 도하 974 스타디움입니다. 안정환, 서형욱 해설위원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브라질의 16강 경기를 여러분께 중계방송해 드립니다. 피파 랭킹 1위였던 독일을 만나서 우리가 2대 0으로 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네, 아무튼 우리가 자이언트 킬링의 역사를 또 이번 대회에서 반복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선수 사이에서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너무 큰 부담보다는 일단 1차적인 목표를 두한다는 자신감이 오늘 경기에서 많이 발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세계 랭킹 1위를 꺾고자 도전하는 대한민국의 국가입니다. 오늘 심판진들은 지난 우리 우루과이전 할 때 심판진들입니다. 튀르팡 프랑스 주심이고요. 그리고 다노스 그랭고르 역시 프랑스 부심들입니다.
네, 지난 경기에서 우리 벤투 감독에게 옐로카드를 준 적이 있죠.
네. 하피냐에게.
잡혀줘야 돼요.
자, 황희찬이 바짝 수비합니다. 태클로.
그러면 안 되죠.
카세미로 안쪽, 그러나 태클로. 자, 볼 살려냅니다. 하피냐 안쪽으로 주고 흘러갑니다.
위험해요.
비니시우스 슛! 아, 첫 골이 나옵니다. 7분 만에 첫 골을 터뜨리는 브라질의 비니시우스.
자, 하지만 우리가 이번 대회에서 뭐 좋은 것은 아니지만 매번 선제골을 내주고도 극복을 해냈거든요.
네.
네, 시간 많이 남아있습니다.
지난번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는 5분 만에 실점을 했었는데 우리가 뒤집었거든요.
네.
자, 중앙으로 측면 다시 비니시우스 수비 맞고. 아, 그런 정우영이
어우, 페널티킥을 쳤네요.
이게요? 잠깐만요. 지금 걷어내는 상황에서 발을 넣는데요.
그렇게 정우영이 무리한 동작이 아니었는데.
무리하는 거 하고 싶거든요.
네.
이거는 사람을 치려는 게 아니라 볼을 걷어내려는 상황에 선수를 올리는 것 같아요.
예.
뒤에서.
아, 이건 좀 판정이 아쉬운데요.
항의를 좀 해봤으면
자, 네이마르 주심 휘슬을 불렸습니다. 아, 지금 구석 쪽으로 김승규가 가 있는데요.
심리전을 하고 있어요.
네. 자, 네이마르가 갑니다. 네이마르 장걸음 슛! 아, 들어갑니다.
네, 중심을 무너뜨리면서 네이마르 이번 대회 첫 골입니다.
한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빨리 분위기를 바꿨으면 좋겠어요.
일단 우리는 대한민국은 운동장에서 선수들끼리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네. 왜냐면 이거를 벗어날 수 있는 거는 선수들끼리 운동장 안에서 이야기를 통해서 이 위험 상황을 극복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자, 헤딩으로 히샬리송 주고 다시 가운데 히샬리송이 왔어 슛! 세 번째 골입니다. 전반전 29분 히샬리송 이번 대회 세 번째 골입니다. 비니시우스 박스 안쪽까지 왔습니다. 비니시우스, 자, 띄워주고 뒤에 슛! 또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다닐루입니다. 수비수 파케타입니다.
반대쪽 전환 코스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표팀이 그 미드필드의 두 명 황인범하고 정호연 선수만 나왔잖아요.
네.
평소보다 하는 한 명이 적어요. 그러니까 지금 중원에서 끊기면 브라질 선수들이 튀어나오는 선수 잡을 사람이 없어요.
네.
숫자적 부족해요. 중원에 숫자를 좀 늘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번 대회 전반전에는 세 경기 통해서 득점이 없었던 브라질이 벌써 4골을 기록합니다. 자, 그러나 4골에 만족하지 않는 분위기.
브라질 공격수들은 공격 포인트를 더 올리기 위해서 지금 후반으로 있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4대 0에 스코어합니다. 여기는 카타르 도하 974 스타디움입니다. 자, 박스 라인 쪽으로 많은 선수들이 몰려 있습니다. 이강인이 차줍니다. 안쪽으로 헤딩. 뒤로 흘러나옵니다. 백승호 슛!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백승호입니다.
야, 백승호 선수!
백승호 만회골.
네, 왼발 중거리 슈팅!
후반전 31분 교체에 들어간 백승호.
조금은 되는데요.
네,
아, 정말 속이 시원합니다.
월드컵 데뷔골입니다. 오늘 월드컵 카타르 월드컵 첫 데뷔를 한 백승호가 데뷔한 경기에서 월드컵 첫 골을 터뜨립니다.
네.
자, 이제 추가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매 경기 득점을 하면서 우리 선수들.
네, 경기 끝내는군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의 16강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아쉬움 속에 이번 대회를 마무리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운동장에 주저앉아 있는데 앉을 필요 없어요. 목표 이뤘어요.
네,
주저앉을 필요 없습니다. 일어서도 돼요.
16강까지 진출하는데 최선을 다했고 원했던 목표는 일단 이뤘습니다만은 앞으로 또 한 번의 또 과제를 또 안게 됩니다.
네, 이 경기는 큰 아쉬움으로 우리가 경기장을 떠나게 됐지만 또 만회를 해서 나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되면 됩니다.
네, 끝까지 안정환 해설위원 그리고 서형욱 해설위원, 캐스터 김성주였습니다. 여기는 카타르 도하의 974 스타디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낙심했던 것도 사실이었던 것 같고, 네, 경기 끝나고 집에 와서 정말 죽은 듯이 엄청 오래 긴 시간 동안 잤네요. 여기 와서 서너 시간 연속 이상으로 잔 적이 없는데, 네, 정말 깊은 잠을 잤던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시작 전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브라질 쪽으로 갔었던 것 같아요. 16강 1위로 갈 거라고 예상을 미리 하고 이 974 경기장 표를 다 거의 뭐 입도 선매를 했다 하더라고요. 관중 숫자도 압도적이었고 응원 열기도 압도적이었고, 거기다가 너무 일찍 우리가 선제 실점을 연달아 하게 되면서 네, 선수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됐던 것 같습니다. 우리 기량도 보여주지 못했던 전반전은 정말 아쉽지만 그래도 16강 네, 우리 선수들 정말 수고 많았고요. 정말 이번 대회 동안 우리 한국 축구도 더 이상 언더독의 입장에서 역습 축구만 하지 않고서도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는 거, 앞으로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를 치르면서 드러났던 경기장 안팎에서의 문제점들은 보완하고 좋은 점들은 살려서 네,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한국 축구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뽈리TV였습니다.